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칠일 현재 올해 옥수수 농사 대박입니다. 옥수수가 올해처럼 잘 된 적도 없었지만 너무 보기 좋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사, 오일 내로 옥수수를 수확할 예정입니다. 옥수수가 너무 잘 익었습니다. 올해처럼 풍작인 해도 없었습니다. 사과밭 옆고랑에 심었는데 이렇게 잘 될 줄은 몰랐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려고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. 옆에는 사과밭, 사과 미아비 해낭입니다. 이상입니다.